비겁한 변명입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고양이 난리 났어. 공부 못해 지금. 아파트가 방음이 안 돼가지고 쇼츠를 방금 올렸는데 미쳤어 미쳤어 지금. 고양이들도 어버이날인가 봐. 동창이 열렸어 지금. <laughs> 소리 들리지? 봐. 공부하려고 하는데 이런 소리 나가지고 <laughs> 당황스럽다. 동창이 열렸나봐요. 쇼츠 방금 올리긴 했는데 공부하려고 했는데 실패 실패. 나중에 자고 나서 공부해야 되겠어. 공부하기 실패. 원래 다른 방에서 놀면서 공부하면 좋은 시간인데 오늘 실패해요. 아기 고양이야, 엄마 찾았니? 야옹. 아닌가?
아니, 우리 아파트 사람도 참 대단한 게 뭐냐면요. 이런 소리나 잡음이 들려도 다들 태평해. 누군가가 조용히 하길 바라는지 지난번에는 강아지가 월월 짖더니 이번에는 고양이네요. 쇼츠에도 올리긴 했거든요. <laughs> 동물들의 난이라고 올려야 되나? 강아지랑 고양이. 이 울음소리 듣고 공부하면 더 웃기겠다. 진짜. 자기들 얘기한다고 지금. 아, 진짜 이 고양이들이 무슨 일이야. 동창회 열렸나봐. 진심. 네, 김철민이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밥 주는 맘들이 많은지 모르겠는데 여기 사람들 되게 몰라. 아, 교배하는 소리라고요? 아, 그래요? 그건 난 몰라요. 첼리피터의 낭만고양이 불러주려나? 길고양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노래 하나 불러줄게요. 이 야밤에. 야밤에 아니고 이 새벽에. 내 눈은 밤이면 별이 되지. 나의 집은 뒷골목 달과 별이 뜨지요. 두 번 다시 생선가게 털지 않아. 서럽게 울던 날들 나는 외톨이라네. 이젠 바다로 떠날 거예요. 거미로 그물 쳐서 물고기 잡으러 나는 길고양이. 슬픈 도시를 비춰 춤추는 작은 별빛 나는 길고양이. 홀로 떠나가버린 길고 슬픈 나의 바다여. 여기까지 부를게요. 아, 둘 뭐라고 자장가 불러줄까요? 잘 자라 우리 고양이 앞동산 뒷동산 해야 되나? 아, 우주비 김성아님 안녕하세요. 고양이들아 갔니? 마지막 한 번 던져보자. 이랬는데 갑자기 고양이들이 우는 소리 나면 대박이다.
지금 조용하다. 고양이들은 갔나 봅니다, 여러분. 지금 몇 시야? 3시 32분이네. 이제 고양이들이 자는 시간인가 봐요. 일했는데 또 자려고 하는데 항상 근데 이 시간에 패턴을 맞추는 게 이상하게 3시나 4시 가까이 되면 강아지들이랑 고양이들이 번갈아서 그러나 봐요.